예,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을지대병원 신경과 이동환입니다. 어, 오늘 어르신들 앞에 모시고 어, 오늘 뇌졸중 다들 걱정하실 텐데요. 요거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 사실 뇌졸중 회복은 젊은 사람들이 더 빨리 좋아지긴 해요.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그렇다고 뭐 연세가 드셨다고 해서 늦게 오실 필요는 전혀 없는 거고, 빨리 와야지 빨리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뇌졸중은 어떤 거고 치료는 어떻게 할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혈관 시술도 같이 해서 혈관이 혹시 막혔을 때 뭐 뚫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병원에서요. 잘 보시면 이 유명한 사람들 있죠. 저기 뭐 야구 선수도 있고, 저 야구 대표팀 감독 김인식 감독도 있고, 탤런트 안재욱 씨도 있고, 그 옆에 샤론 스톤도 있고요. 그 밑에 저희 사진 보시면 이 차 세계대전에 어, 유명한 사람들도 다, 어, 그리고 옆에 김정일도 있죠. 이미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그 보면 이 사람들이 다 공통점이 뭐냐면 뇌졸중으로 고생을 하거나 사망을 한 사람들입니다. 어, 다 유명한 사람들도 피해갈 수가 없는 병이고요. 어, 뇌출혈 혹은 뇌경색인데, 어, 뭐 처칠이라든지 뭐 히틀러라든지 이런 사람도 어, 뇌졸중 앓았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명한 사람들도 피해갈 수 없는, 예, 아무리 뭐 돈이 많고 사회적 명성이 있어도 그럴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육십이 이상의 사망 원인 중에 일 위가 뇌졸중이고요. 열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뇌졸중으로 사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뇌졸중 자체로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이로 인한 합병증으로 잘못되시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암이 제일, 이 암은 종류가 많잖아요. 뭐 위암도 있고 뭐 폐암도 있고 뭐 각자 암이 있는데, 그 암을 약간 나눠보면 사실은 전체를 뭉뚱그리니까 암이 일 등이지 한 질환으로만 하면 뇌졸중이 일 등입니다. 사망 원인 일 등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자주 볼 수 있지만 결국 응급한다. 결국 시간이 좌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제 빨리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뇌졸중이란 뭐고 왜 빨리 와야 되는지 병원에, 그리고 어떤 치료를 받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뇌졸중을 보시면 이 갑작스럽게 뇌가 망가지는 병인데요. 그게 이 뇌혈관의 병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라고 하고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하고, 예전에는 중풍이라고 했습니다. 예, 옛날에 중풍이라 했다면 뇌졸중이라는 말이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제가 병원에 오시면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게 환자분 혈관이 막혔으니까 뇌졸중 중에 뇌경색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뇌출혈은 이제 주로 신경외과에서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터지는 거나 막혀 죽는 거나 똑같아요. 근데 치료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죽는 건 똑같아서 증상은 비슷한데 치료는 정반대예요. 하나는 막힌 거고 하나는 터진 거니까, 터진 거면 더 이상 이미 물이 엎질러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물이 엎질러진 거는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더 엎질러지지 않게 하는 게 뇌출혈의 치료고요. 뇌경색은 막힌 걸 뚫을 수 있는 시간이 오면 뚫어볼 수 있고, 이미 막힌 게 다 죽어서 더 이상 뚫을 수 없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또 막히지 않게 예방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혈관이 막히면요, 어, 이런 식으로 뇌졸중이 오게 되는데 보이세요? 이게 뇌가 죽은 부분이 이렇게 씨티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 이 혈관이 막히면 이렇게 이 순간 이 머리는 나뭇가지랑 똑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 혈관이 가다가 여기가 막히면 여기 부분이 이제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엠알아이에서 보면 이렇게 하얗게 된 부분이 이 왼쪽 이 보라, 회색으로 보이는 부분 살아있는데 오른쪽은 이제 죽게 되겠고요. 뇌 혈관이 터지면 이렇게 뇌출혈이 이렇게 생깁니다. 씨티하고 엠알아이에서 이제 보이는 패턴이 좀 다른데, 이렇게 이제 큰 뇌출혈이 있으면 뭐 팔다리 마비도 심할 거고, 예, 그, 어, 의식도 좀 없어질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혈관을 보면 이런 식으로 쫙 예쁘게 돼 있는데, 결국 뇌출혈이나 뇌경색은 제일 중요한 게 한쪽에 생기는 병입니다. 양쪽으로 올 수가 없어요, 절대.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왼쪽이 이쪽이 왼쪽이고 이쪽이 오른쪽인데, 이제 목에서부터 이렇게 피가 올라가서 머리로 가는 혈관이 뭐 이렇게 큰 혈관이 막힐 수도 있고 요거보다 더 작은 혈관이 막힐 수도 있는데, 뇌혈관이 동시에 왼쪽하고 오른쪽이 동시에 막힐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 뇌경색을 보면 다 보이시죠? 이게 하얀색이 이 오른쪽에 오고 오른쪽에 오고 왼쪽에 오고 한쪽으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있다가 갑자기 기운이 없어요. 양쪽으로 팔, 다리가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뇌졸중일까요? 아니에요. 예. 뇌졸중은 한쪽에 힘만 힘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양쪽이 동시에 왔다. 그럼 보통은 의식이 없어지게 됩니다. 워낙 크게 온 거기 때문에. 있어요. 가끔 있는데 그런 분들 보통 응급하게 실려 쓰러져서 오시지, 내가 생각도 멀쩡하고 말도 잘할 수 있는데 그냥 기운만 없다 이러면 뇌졸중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다 보시면 한쪽으로만 왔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도 혈관이 이 왼쪽은 쭉 잘 나가는데 오른쪽이 막혔잖아요. 그러면 예, 한쪽으로 오는 병이라서 결국 한쪽이냐 양쪽이냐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뇌경색을 보시면 자, 동맥경화가 제일 흔해요. 동맥경화 들어보셨을 거예요. 혈관이 좁아지면서 막히는 병이 동맥경화인데 제일 중요한 건 나이입니다. 예, 이거는 젊은 친구들한테 잘 안 생겨요. 이건 우리가 몸을 오래 썼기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핸드폰도 오 년 이상 못 쓰잖아요. 아무리 써도 예, 기계도 느려지고 배터리도 닳고 그러니까 그 혈관에도 그렇게 보시면 돼요. 벌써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이상 쓴 거기 때문에 기름기가 끼는 건데, 이러다가 여기는 염증이 팡 터져 혈관이 막히게 되고요. 나이뿐만 아니라 혈압, 당뇨, 술, 담배, 콜레스테롤 이렇게 성인병 인자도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혈관이 지가 스스로 좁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혈관은 멀쩡한데 이런 식으로 혈관이 혈전 덩어리가 날라와서 이렇게 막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이런 걸 이제 심장에서 오는 색전이라고 하고요. 예, 이런 사람들은 어, 보통은 이제 이 심장 때문에 생기나 아니면 혈관이 지 스스로 막히냐에 따라서 결국은 이걸 왜 구분을 하냐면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의 치료해야 되는 약이 바뀌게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라서 입원하시면 검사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신경과에 오시면 이제 뇌졸중으로 입원을 했다 그러면 원인을 찾아서 이 뇌졸중이 왜 왔는지를 먼저 따져봐야 되고요. 예, 그러면 이제 아스피린을 쓸 때도 있고 뭐 다른 약을 쓸 때도 있어서 약이 바뀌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동맥경화를 만드는 <clears throat> 원인 중에 뭐 고지혈증도 있고요. 술, 담배, 콜레스테롤, 예, 이런 것들 다 영향이 있는데 사실은 누구나 이 한두 개쯤은 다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뇌졸중이 되냐 그런 건 아닌데 다만 이거를 치료를 잘 안 하고 방치를 하면 뇌졸중이 생길 수가 있다는 그 위험성을 높인다는 얘기가 됩니다. 동맥경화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심장성 뇌졸중은 부정맥이라고 해서 이게 제일 흔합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면 두근두근하기도 하고 숨이 가빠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숨이 안 쉬어지는 털컥 멈추는 느낌도 드는데 그게 두근두근거리기가 너무 심하다. 그럼 바로 병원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심장은 저도 무서워요. 저도 머리 혈관을 들쑤시고 다니기 때문에 사실 별로 무서운 게 별로 없는데 머리 병 중에서 근데 심장은 저도 무서워요. 심장은 막히면 사람이 바로 돌아가실 수가 있는 병이기 때문에 심장이 뭔가 왼쪽 가슴이 불편하다 그러면 예, 주저하지 말고 뭐, 뭐 아무것도 안 나오면 어떻습니까? 좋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심장은 꼭 진료 보시고 심장의 기능이 약해지면 심부전도 있고 급성심근경색도 있고 여러 가지 병이 있어서 이게 다 뇌졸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그럼 가장 먼저 이 다섯 명이 동시에 환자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누가 먼저 이 응급실로 이송이 필요할까요? 자, 일 번 주방을 일하고 있던 수-, 도중에 양쪽 손발이 시리고 저린 오십이 세 여자. 이 번 갑자기 발음이 어둔해지고 한쪽 팔다리 힘이 빠진 육십칠 세 남자. 삼 번 자고 일어나서 뒷목이 뻐근한 육십삼 세 남자. 사 번 놀이터에서 놀다가 떨어져서 팔이 부러진 다섯 살 남자 애기. 오 번 싸우던 도중에 눈꺼풀이 실룩거리는 삼십오 세 여자. 몇 번이실 것 같으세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이 번이 제일 중요한 게 그 말씀 한쪽으로 힘이 빠지고 이, 이 일 번, 삼 번, 사, 사 번은 어차피 뭐 부러져서 온 거니까 응, 그래도 부러진 건 이미 뭐 부러진 건 기정사실이니까 그렇게 급하지가 않아요. 예, 뭐 가, 데리고 가면 되는 건데 일 번, 삼 번, 오 번은 뇌졸중이 전혀 아니거든요. 특히 일 번 같은 거 양쪽이 시리지 않아요. 뇌졸중이 절대 아닙니다. 예. 그리고 양쪽이 이렇게 문제된 뇌졸중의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져서 이 번이 가장 빨리 얼마씩 골든타임 안에 들었으니까 빨리 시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결국 뇌졸중 증상을 보시면 갑자기 나타나는 갑작스러운 증상입니다. 예. 근데 운이 없는 분들은 사실 운이 없다기보다는 하루에 우리가 여덟 시간 정도는 자잖아요. 일곱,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주무시면 자는 도중에 뇌졸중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갑작스럽게 내가 왔는, 잘 때까지는 멀쩡했는데 다음날 일어나면 뇌졸중이 왔다 이거죠. 그럼 뭐 시간이 지나간 거 어떻게 했습니까? 자는 게 우연히 발견이 됐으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때라도. 근데 사실 자다 보면 이게 뇌졸중이 열 시에 자서 여섯 시에 일어나셨는데 새벽 두 시에 왔을 수도 있고 네 시에 왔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몇 시에 왔는지 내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와서 이 뇌가 얼마나 살아있는지를 보고 시술을 할지 말지 여부를 결정을 해야지, 아, 나는 이미 늦었구나, 자고 일어났는데 망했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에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언제 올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뇌졸중 증상은 갑자기 예, 말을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거나 힘이 빠진다, 이런 증상이 가장 흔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회에서는 이 다섯 가지 증상을 꼭 얘기, 생-, 기억하셨다가 빨리 일일구를 타고 오라고 하는데, 편측마비, 한쪽 팔 다리가 마비가 되는데 얼굴, 팔, 다리 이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의 마비가 흔하고요. 말이 어둔하고 언어 말을 못하거나 그리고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어지럼증이 굉장히 심하거나 심한 두통이 있다 이러면, 어, 일일구를 타고 큰 병원 응급실을 좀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어지럼증하고 두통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뇌졸중은 전혀 아니에요. 앞에 장기문 교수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두통이 있다고 어지럼증이 있다고 다 뇌졸중은 전혀 아니에요. 예, 이석증도 많고 그냥 단순 두통도 많은데 사실 환자분들이 보기에는 좀 그 구분이 잘 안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보기에도 사진을 찍어봐야지 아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어, 이건 누가 봐도 뇌졸중이 확실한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빨리 진료를 보는 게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이 어지럼증이나 심한 두통은 제일 중요한 개념이 없던 게 생기면 빨리 오셔야 됩니다. 맨날 두통이 있는 사람도 있, 많잖아요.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두통이 있고 하는데 늘 있던 몇 년 동안 있었던 두통이 오늘 조금 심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사진을 찍어야 될까요? 저 같으면 찍지 말자고 할 것 같아요. 어차피 있었던 게 또 있으면 찍어도 꽝이에요. 근데 없었던 두통이 갑자기 생겼다 이러면 그때는 빨리, 예, 새, 이상한 일이 발생을 한 거거든요. 새로운 이 사건이 발생한 거기 때문에 그때는 빨리 사진을 찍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다섯 가지 증상은 갑작스럽게 편측 마비가 있고 팔, 다리, 얼굴. 어, 뭐 어떤 사람들은 얼굴하고 팔만 마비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얼굴, 팔, 다리만 마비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이 세 개, 세 개 중에 하나만 마비가 있어도 그때도 어떨지 모르니까 빨리 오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의식이 처지거나 말이 어둔하거나 눈이 잘 안 보이거나 걸음걸이가 휘청거리고 중심이 안 잡힌다거나 아, 갑자기 발생하는 매우 극심한 두통, 보통 이런 게 뇌출혈의 증상인데 뇌출혈 때 있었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태어나서 이렇게 머리가 아파 본 적이 없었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증상이라 이렇게 심한 두통이 생기면 빨리 병원을 오셔가지고 진료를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편마비는 한쪽이 안 움직이지 않는 건데 어, 이 편마비가 아닌 것, 마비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저리거나 따갑거나 시려운 거는 그러니까 이 몸은 기계랑 똑같아가지고 고장나는 겁니다. 뇌졸중은 고장나기 때문에 새로운 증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던 일을 못하게 돼요. 팔을 잘 들었는데 팔이 안 들어진다거나, 말을 잘 했는데 말이 안 나온다거나, 눈이 잘 보이는데 눈이 잘 안 보인다거나, 그러니까 눈, 몸이 고장나는 거지 저리거나 따갑거나 뭐 이런 증상이 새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던 게 못하는 거니까요. 예. 그리고 양쪽의 힘이 동시에 빠지면 뇌졸중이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머리하고 몸하고는 공교롭게도 반대예요. 오른쪽 뇌졸중이 오면 왼쪽 마비가 생깁니다. 이게 머리가 신경이 한번 꺾여서 그런 거라 이렇게 되고요. 예, 그럼 간단하게 검사를 해보면 이 여자를 보면 팔을 이렇게 눈 감고 팔 들어보세요. 이거 응급실에서 주로 이렇게 해보는데 팔이 힘이 빠졌잖아요. 못 들잖아요, 이쪽이. 그러면 이쪽이 마비가 왔고 이 해보세요 했는데요. 지금 보면 이쪽에 입꼬리는 올라갔는데 왼쪽은 입꼬리가 내려가 있죠. 이쪽 왼쪽에 마비가 온 겁니다. 예, 안 올라간 쪽에 마비가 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어, 언어장애는 뭐 말을 어버버버버 한다든지, 너, 너 이름 뭐야? 그런데 어, 뭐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를 못 한다든지, 갑자기 전화 통화하는데 말이 어둔해져서 똑바로 발음을 못 한다든지, 그 의식장애는 보통 이렇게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크게 되면 뇌를 눌-, 반대쪽 뇌를 눌러가지고 큰 뇌졸중이 오면 의식이 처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간단하게 눈 감아보세요. 이름이 뭔가요? 오늘은 날씨가 좋다. 제가 다 해보, 이렇게 시켜보는 것들이거든요. 이것은 뭔가요? 해서 잘 못하는 게 있어요. 원래 다 못할 게 없잖아요. 이게 뭐예요? 그럼 마이크요. 이게 뭐예요? 그럼 뭐 화면이요. 태극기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못하면 뭔가가 문제가 생긴 거죠, 뇌에요. 예. 그리고 시야장애는 어, 한쪽이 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양쪽 눈이 깜깜해질 일은 거의 없고요. 뇌졸중 때문에 한쪽이 좀 안, 안 보여서, 그리고 물체가 두 개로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빨리 병원 와서 사진을 찍어 보셔야 됩니다. 예. 뭐 자고 일어났는데 두 개로 보이는데 계속 이게 좋아지지 않고 계속 간다. 그러면 이건 복시라 그래서 두 개로 보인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눈의 문제일 가능성보다는 뇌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서 이것도 사진을 좀 찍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심을 걷는데 어, 어지러우면서 뭐 일자로 뭐 못 걷겠다, 자꾸 몸이 한쪽으로 쓰러질 것 같고 자꾸 넘어지려고 한다. 이거는 사실 항상 뇌졸중 증상 아니고 귀 때문에 뭐 이석증이라든지 뭐 귀에 걸리는 감기 이런 것 때문에 생길 수 있지만, 그래도 한쪽으로 몸이 쏠린다 하시면, 젊은 친구들이 한쪽으로 쏠리면 사실 저희 걱정 잘 안 합니다. 대부분 귀니까요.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이 그러시면 이거는 머리 사진을 한번 찍어보는 게 안전합니다. 예, 그래서 별거 아니면 아, 귀구나 생각하면 되니까요. 예, 그리고 예, 큰 혈관이 막혀서 전조 증상일 수 있어서 요거는 한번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써있죠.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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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한 두통이라고 써있죠. 정말 태어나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할 정도로 극심한 두통이 생기면 그때는 뇌졸중을 의심을 해야 되고, 예, 아무 말을 못할 정도 토한다, 머리 아프면서 토한다. 이거 되게 안 좋은 증, 뇌압이 올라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토하면 안 좋습니다.
그럼 뇌졸중 증상이 아닐 가능성, 손이 떨린다. 이거 되게 많이 말씀하시죠. 손이 떨린다, 내 뇌졸중일 것 같다. 그리고 눈꺼풀이 떨린다. 눈꺼풀이 막 움찔움찔한다. 이스 피곤한 거예요. 이거는 뭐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고요. 양손이나 양발이 저리다. 이것도 뇌졸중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팔다리가 뻣뻣하다. 이것도 뇌졸중이 아닐 거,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뇌졸중은 하던 일을 못하게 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뭘 해주면 좋을까요? 자, 일 번 손을 딴다. 침을 놓거나 우황청심을 먹이고 팔다리를 주무른다. 예, 오 번이겠죠. 당연히 빨리 응급실로 오셔서 시술이나 약물 치료를 안 하더라고 하더라도 어, 별, 그러니까 모든 환자가 다 머리를 뚫고 목숨을 걸고 시술을 하진 절대 않아요. 대부분은 약물 치료도 충분히 가능하고 잘 회복만 된다면 일상생활로 복귀를 할 수 있는데 일부 크게 오는 사람들은 시술을 해야 되니까 미리 겁먹으실 필요가 없고요. 예, 즉시 응급실로 오셔서 빨리 치료를 받으시면 되고요. 이거에서 보통 시간을 다 지체해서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다 여기서 허비하고 오거든요. 뭐 한의원에 들렸다 온다든지 뭐 약국이 열 때까지 기다렸다가 우황청심원 먹여보고 호전이 없으니까 그때 온다든지, 그러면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시간을 미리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낭비하는 셈이니까 나중에 뭐 원망할 수도 없고, 예, 뭐 누구한테 어, 화낼 수도 없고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자체가 곧 뇌다라고 하는데 결국은 일 분에 막 이렇게 많은 뇌세포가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증상이 생기자마자 빨리 응급실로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혈전이 생기면 이런 식으로 쭉 날라와서 여기를 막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는 시간이 얼마 안 돼서 뇌가 조금만 죽습니다. 뇌도 살고 싶어가지고 딴 데서 피를 공급을 받아요. 마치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때 돈이 없을 때 다른 나라에서 돈을 빌려서 쓰는 것처럼 어떻게든지 얘가 죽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뇌도 똑같아요. 그래서 그 처음에는 뇌경색이 조그맣게 오는데요. 이게 오래 버틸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버티는 사람이 있, 있는데 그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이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 뇌경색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런 식으로 커지게 되면 예, 더 이상 치료를 할 게 없는 거예요. 이미 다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아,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뇌가 다 죽었으니까 이제부터는 더 나빠지지 않게 하는 수밖에 없고 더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그게 그렇게 되면 저희도 안타깝고 환자 보호자분도 엉엉 울고 막 그러는데 이미 시간이 지나간 거를 뭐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가면 그러니까 결국 뇌가 이렇게 많이 죽으면 뇌가 부어가지고 결국 회복이 되려고 해도 잘 안 되고 후유장애가 남고, 사실은 이게 젊은 사람이었으면 돌아가실 가능성이 되게 높은 뇌예요. 예, 그래서 뭐 잘 걷지도 못하고 휠체어를 타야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골든타임이 몇 시간이냐면 네 시간 반까지예요. 요 시간 안에 오시면 주사를 써볼 수가 있어요. 주사는 시술까지 거창한 일을 안 하더라고 하더라도 네 시간 반에 안에 오시면 주사로 혈관을 뚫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 반을 좀 기억하셨다가 이 골든타임 네 시간 반까지 오면 주사로 뚫어볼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건데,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고, 더 중요한 거는 네 시간 반까지 있으니까 네 시간 반에 맞춰가야겠다. 이게 무슨 뭐 예약하고 어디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 두 시간대보다 한 시간에 오는 사람이 더 빨리 잘 뚫립니다. 예후가 더 좋아요. 그만큼 뇌가 죽고 있으니까 계속 분당 일 초에 몇 개씩 죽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오시고, 그 네 시간 반이 지나가면 예, 하느님이 와도 살릴 수가 없어요. 그 주사를 쓸 수가 없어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 반까지 오셔야지. 그러니까 뭐 오자마자 아이고 뇌졸중 환자네 하고 주사를 막 무슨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어, 검사를 하고 뇌경색인 거 확인하고 주사도 타오고 설명하고 사인 받고 하는 데까지 네 시간 반이라서 생각보다 촉박해요. 제가 십오 년 전에 레지던트 할 때는 이게 어, 네, 세 시간이었는데 이게 그나마 조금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뇌졸중 환자는 응급실에서 어떤 치료를 받냐면 말씀을 드리면, 예, 씨티를 먼저 찍습니다. 씨티를 찍어서 씨티하고 엠알아이가 뭐가 다르냐면 씨티는 싸고 빨리 찍을 수가 있어요. 씨티 찍는 요즘 기계가 좋아서 한 삼십 초면 찍어요. 되게 좋아요. 요즘 병원 기계 좋아요. 삼십 초면 뇌출혈인지 뇌경색인지 구분이 됩니다. 지금 보면 뇌출혈 이게 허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는 이미 물이 엎질러진, 터져서 엎질러진 셈이구나 하고, 예, 저희는 예, 빠집니다. 더 이상 지-, 혈관 뚫을 거나 뭐 쓸 게 없으니까 예, 수술하는 팀에서 와서 수술할지를 보는데, 결국 뇌출혈이 아닐 경우에는 네 시간 반 안에까지는 혈관을 뚫는 약을 써볼 기회가 있어요. 근데 뭐 네 시간 반에 왔다고 하더라도 다 쓰지도 않습니다. 그럼 이 약을 못 쓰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약을 안 써도 되는 사람도 있어요. 너무 경미하기 때문에. 근데 이 약이 만능이 아니라 다 뚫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약을, 어, 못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몸이 안 좋거나 아니면, 어, 각자의 이유로 이 약을 못 쓰는 사람들은 이 약을 패스하고 다음 치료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혈관을 이제 뚫는, 이 혈전이 이렇게 쭉 와서 여기를 막았다고 치면 이 주사를 써서 이 주사가 쓱 들어, 몸에 들어간다고 하면 요, 여기로 들어가서 얘가 여기를 예, 녹, 달라붙어가지고 얘를 녹여주는 건데, 사실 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뚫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다 뚫리진 않고요. 보통 한 세 명에서 네 명 중에 한 명이 뚫립니다. 그러면 이 나머지 못 뚫은 사람들 어떡하냐? 어, 그때는 시술로 뚫어볼 수가 있는, 이건 주사로 뚫는 거고 시술로 뚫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피를 묽게 하는 약이다 보니까 출혈 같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보는데요. 지금 보시면, 자, 이 사람은 이 혈관이 막혔잖아요. 오른쪽은 잘 가는데 왼쪽에 피가 잘 안 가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요 뻘겋, 시뻘겋게 보이는 부분이 피가 잘 못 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어, 그런데 여기 보시면 죽은 부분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피가 못 가서 이렇게 힘들다고 외치는 부분은 이렇게 커요. 그러면 이 흰색은 이미 죽었다고 보고요. 이 나머지 부분을 살리려고 시술을 한 여기를 뚫으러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죽은 부분하고 힘들다고 얘기하는 부분이 똑같으면 시술을 할 필요가 없는, 이미 다 죽었으니까요. 예. 죽은 부분은 얼마 안 됐는데 살아있는 부분이 많은데 좀 있으면 내버려두면 죽겠다 싶으면 그때는 시술을 예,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혈관을 뚫으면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허벅지로 이렇게 쭉 들어가서 머리로 이렇게 쭉 가가지고 머리 혈관까지 들어가서 혈전을 끄집어내서 갖고 옵니다. 예, 제가 한 시술했던 케이스를 하나 보여드리면 오십삼 세가 여자 환자분이었는데요. 이분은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토요일 날이었는데 어, 무슨 여기 닭고기 공장 같은 데서 일을 하다가 쓰러져서 왔어요. 예. 말이 어준해. 그런데 좋아졌다가 예전에 어, 호전된 적도 있었는데 갑자기 토요일 날 아침 열 시에 어, 오른쪽으로 이제 힘이 빠져서 예, 왔습니다. 그 보니까 씨티는 정상이었고 예, 지금 피가 요 빨간색 부분 있잖아요. 여기 빨간색 부분은 이미 죽은 부분이고요. 노란색 부분은 아직 살아있는 부분이라 이대로 냅두면 노란색이 빨간색으로 바뀔 거예요. 뚫어주지 않는다면. 저절로 뚫릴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보니까 혈관이 막혀 있죠. 여기 왼쪽은 잘 뚫려 있는데, 그리고 뇌가 점점 죽어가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혈관을 예, 시술을 들어갔는데 이걸 보면 죽, 여기 막혀 있죠. 쭉 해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텅 비었잖아요. 혈관이. 시술 전에 이렇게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운 좋게 잘 여기가 막힌 부분이 보이고 있어서 혈관이 이렇게 쭉 뚫렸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시-, 혈관을 시술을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요, 요런 조그만한 혈전이 일 센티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얘가 그 혈관을 막고 있었던 거죠. 예, 이분은 심장에서 날아간 거예요. 예, 이분은 걸어서 퇴원했습니다. 누워서 실려왔다가, 예, 이런 사람들은 빨리 왔기 때문에 일하다가 도중에 왔으니까 빨리 직장 동료들이 일하다가 일일구 신고해서 빨리 오고 지금도 잘 사세요. 예, 직장 복귀도 했어요. 다시 공장 다녀요. 예. 그 일 점이랑 아주 경미한 마비만 남았지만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예, 이러려고 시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뇌졸중 시술을 하건 안 하건 간에 뇌졸중 환자분들이 입원을 하면 저희 집중치료실이라는 방이 있어서 여기는 한 분의 간호사가 계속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하면서 나빠지는 걸 봐줍니다. 예, 원래 병실에 있으면 간호사가 왔다 갔다 하지 방에 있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 방은 특수한 방이라서 뇌졸중 환자들이 나빠지는 걸 좀 방, 빨리 파-, 해-, 확인해가지고 약도 쓰고 이렇게 좋은 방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일일구에 전화를 하셔서 이제 즉시 병원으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어, 일일구는, 어, 선생님들은 다 치료가 지금 어디가 가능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미리 전화를 하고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리고 휴일이나 야간에 발생한 경우에는 다음날 외래까지 기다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날, 예를 들면 일요일 날 한 오후 네 시쯤 됐는데 뭔가 좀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월요일 날 외래 가서 진료 봐야지, 이게 아니라 그날 바로 와야지. 그럼 맨날 당직은 다 있거든요. 당직 선생님이 있고 시술할 의사도 집에서 대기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월요일 날 환자가 제일 많은 날이에요. 절대 당일날 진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치료가 가능한 병원을 큰 병원에 한 방에 오셔서, 그러니까 작은 모든 환자가 다 큰 병원에 올 필요는 전혀 없는데 적어도 이런 뇌졸중 환자들은 시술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 좀 큰 병원 오셔서 한 방에 좀 치료받는 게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확실히 이제 보호자가 된 입장에선 환자가 자꾸 토하는 것 같다. 그럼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토가 이 식, 기도로 넘어가면 이게 폐렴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살에 안 걸리게 기도 안 맞게 얼굴을 좀 돌려주시고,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뇌졸중이 발생한 사람한테 병원 가지 않고 손끝 따고 기다리는 거. 뭐 손끝 따는데 머리가 막혔는데 여기 따서 좋아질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팔다리가 마비가 한다, 아이고 어쩌하나 하면서 주무르면서 기다리느냐, 이걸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이 시간을 낭비하는 겁니다. 침을 놓고 지금 머리가 막혔는데 팔다리에다 침을 놔서 이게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결국은 이제 의식장애가 와서 자꾸 자꾸 자려고만 하고 대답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한테 물을 먹여보는 것도 약간 위험해요, 사실은요. 예, 뭐 이렇게 차가운 걸 줘볼 수는 있겠지만 이게 또 사례가 걸릴 수 있고 우황청심 먹이고 시간을 낭비할 이유가 없습니다. 결국은 이제 뇌졸중은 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고 투약을 잘 하시면 예방을 잘 할 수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혈압, 당뇨, 술, 담배, 콜레스테롤 이걸 잘 조절하면 예, 뭐 치료가 아예 안 되는 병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병원 아까 장기문 교수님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예, 두통이나 어지럼뿐만 아니라 뇌졸중, 이 경동맥 질환도 좀 많고요. 뇌졸중 그리고 어, 치매, 간질, 뭐 파킨슨, 손떨림 다 그 교수가 열 명이나 있어가지고 어, 여러 선생님들이 예, 어르신들을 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뭐 불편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뭐 저희가 삼 차 병원이 아직 아니라서 뭐 진료 의뢰서가 없어도 돼요. 그래서 그냥 오셔서 예약만 하시고 요즘 다 전화로 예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약하시고 진료 보시면 좋을. 네, 저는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